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2월 18일 토요일 방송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눈으로 보고도 보지 못하는 자들아, 그들이 가는 곳이 어딜까? 좌파 공산당은 우파 애국자들을 속이는 것은 어린아이 손 비틀듯이 쉬운 문제입니다. 공산당은 전투에서의 자원은 소모품이므로 시효가 지나가면 그들은 고기 덩어리로 변합니다. 그들이 문재인과 이재명입니다. 윤석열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정의와 진실을 세우기 위해서는 현실적 평가가 뒤따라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은 근본이 악입니다. 그는 기독교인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의 행동은 점을 보는 것과 같은 행위를 함으로써 그는 아닙니다. 살기에 급급한 우파의 눈으로 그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파는 정의와 진실 측면에서 윤석열을 옥죄어 진정으로 우파의 일원으로 참여하기 위하여 참여토록 유도해야 합니다. 윤석열을 그는 그간 반애국적으로 행동해 왔으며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대통령까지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는 좌익의 모습을 버리지 못하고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자입니다. 그 증거는 불법 탄핵의 중추적 역할을 수행해 왔으며 그 이어서 우파의 심볼인 지만원 박사를 일사부재리 원칙을 내팽개치고 감옥에 가둠으로써 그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나는 공산당의 아들이다. 내가 한 번도 전향한 적이 없다. 이렇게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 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심약한 우파들은 아, 이렇습니다. 아니 됩니다 하고 매달리고 있는 형국입니다. 대한민국이 망하는 것은 좌파뿐만이 아닙니다. 심약한 우파도 크나큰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막을 수 있는 것은 강한 군사력을 보유하는 것과 같이 정의와 진실을 강구하기 위해서는 좌파를 쳐부실 수 있는 정신력과 이론적 근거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면 공산주의를 지향하는 자들이 이 나라를 유린할 것입니다. 그들은 몇 사람의 나라로 전락할 것이며 끊임없는 암투로 경제와 정치가 폭망하게 될 것입니다. 필자는 자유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말할 수 있는 것은 좌파들은 너는 좌파야, 우파로 오라. 이를 질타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각 개인의 힘은 약합니다. 기드온의 300인의 용사의 기록됨을 보았지 않습니까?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이 우리를 천하의 삼손이 되게 하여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자유와 평화가 넘쳐흐르는 대한민국이 되게 할 것입니다. 마지막 제사장 나라 대한민국이 지구의 파수꾼으로 존재할 수 있도록 우리는 온 힘을 다하여 이것을 만들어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